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84장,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2절에서 11절의 말씀까지 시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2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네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아멘. 본문은 다윗의 가족 이야기가 먼저 진행이 됩니다. 가족 이야기. 다윗이 시글락에서 헤브론으로 옮긴 이후에 그곳에서 이제 두 아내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에게서 아들을 낳게 되죠. 또한 헤브론에서 결혼한 다른 아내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아내들의 이름을 보니까 마아가, 학깃, 아비달, 에글라 이렇게 4명의 아내를 더 두게 됩니다. 총 6명이 되지요. 사울의 아내, 다윗의 아내는 뭐 여기에 나와 있는 6명만이 아닙니다. 그 전에 사울의 딸 미갈을 아내로 맞아들였다가 나중에 사울이 이제 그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지 않았습니까? 또 후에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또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이처럼 여러 아내를 이렇게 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많은 아내들을 두는 걸까요? 당시 왕들은 많은 아내를 거느리고 그와 함께 많은 자식들을 둠으로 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곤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처를 두는 것이 아, 저 힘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통상 왕들은 참 많은 아내들을 거느렸습니다. 성경에서는 결코 한 남자가 여러 여인들을 거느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일부 다처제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성경에서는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취하는 일부 일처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창세기 2장 24절에 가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여자를 만나 한 몸이 되었는데 또 다른 여자와 한 몸을 이루는 것은 허락하지 않는 것이죠. 그럼에도 성경에 보면 주요 인물들 가운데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야곱도 그렇고요, 뭐 주요 인물들 가운데 보면 여러 여인들을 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뭐 이러한 경우를 예를 들면서 성경에서도 이건 허락된 거야, 아브라함도 하고 다윗도 그렇고 다 그렇잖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통용되던 그러한 가정문화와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 여러분 신약으로 건너와서 거기에서 뭐 일부 다처를 거느린 어떤 남자가 뭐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신약으로 오면 그런 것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때 당시의 문화상들이 가정에 관한 이렇게 여러 아내를 거느리고 하는 것들이 이것은 정당화시킬 수는 없지만 통용되었던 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만약에 다윗이 여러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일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금하셨다라면 분명히 다윗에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우선은 다윗이 이렇게 여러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이는 데는 정략 결혼이 좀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마아가라는 여인이 나오죠. 이는 왕의 딸이었습니다. 달매의 딸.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는 정략 결혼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자녀관, 그래서 오늘날 가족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올바른 가정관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다윗이 이렇게 많은 아내들과 또 그들에게서 낳은 자식들을 두게 되므로 이 일이 향후 다윗이 이제 말년에 죽기 한 10년 전부터 그 가정에 막 불화가, 온갖 불화가 이 자식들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권력 다툼이죠. 그 안에서의 자식들 간의 분쟁과 다툼과 죽이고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기록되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에 왜 갑자기 다윗의 가족사를 기록해 놓았는가, 가족의 관계들을 기록해 놓았는가 하면 그것은 다윗의 뭐 잘못된 가정관을 언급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다윗의 가정이 지금 왕성하여졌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울의 가정을 보면 사울도 죽고 그의 아들들도 다 죽고 이스보셋 남았는데 이제 이스보셋의 이야기로 넘어가게 될 텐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자가 아닌 경우는 이처럼 계속해서 사울의 집은 그렇게 쓰러져 가는 것입니다. 말씀에서도 분명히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1절에 사울은 점점 약하여져 가고 다윗은 점점점 강하여져 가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왕 이스보셋 그리고 그 아브넬, 그를 따라서 그를 왕으로 세웠던 아브넬 사이에 분열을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열이 일어난 것인가? 아브넬이 이제 자신이 권력자의 위에 서게 되니까 자신의 맘대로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했던 것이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라는 여인을 그냥 자기 맘대로 취하였던 것이죠. 이를 이스보셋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브넬을 불러다가 호통을 칩니다. 꾸짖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넬의 사악함이 결국 하극상을 벌리게 되죠. 왕 앞에서 아브넬이 도리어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행한 죄악된 일은 생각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어떤 공로를 세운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과시합니다. 오늘 본문의 그 6절의 말씀처럼 아브넬이 중반 이하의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이 권세를 잡으니까 이제 왕 앞에서도 큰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보다 자신이 이 나라를 위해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였는가 하면서 큰 소리를 치는 아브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넬은 이스라엘의 왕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아브넬이 실권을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스보셋은 그러한 아브넬 자신 앞에서 큰 소리 치지만 자신은 그 아브넬 앞에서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자신의 모습, 그리고 또한 이 아브넬에 대하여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죠. 그러면서 입을 다뭅니다. 두려움 때문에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 아브넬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왕의 입을 닫아버린, 왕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권세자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교만하여졌을 테며 그의 삶은 어떠했을지 우리는 분명합니다. 이스보셋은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왕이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입은 있지만 말할 수 없는 상태, 얼마나 초라한 모습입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타개할 수 있는, 이겨낼 수 없는, 능력이 없는 무능한 왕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에게 오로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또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보셋이 뭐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자신의 삼촌이었고 또 자신을 왕으로 세운 아브넬만을 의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브넬 앞에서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브넬이 돌아서니 이스보셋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 버렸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사람에 의해서 멸망하게 됨을 보여줍니다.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이 땅의 어떤 것들을 우리가 정말 의지한다라면 결국 그것에 의해서 큰 어려움과 낭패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다윗의 모습이 점점 점점 그 유대 땅 헤브론에서 강성하여져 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알지 못해도 이웃 다른 나라들은 알기에 자신의 딸을 보내면서까지 정략 결혼을 하기 위해서 다윗에게 손을 내미는 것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당시에 그 작은 지파 유다 땅의 왕이지만 그의 이름이 저기 다른 열방까지도 번져 소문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강성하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 자신이 걸어가야 할 자리를 잘 알아야 합니다. 시편 1편은 우리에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오만과 죄악됨과 그러한 악한 생각 가운데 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다른 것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죠. 악한 술수나 꾀를 의지하지 말고, 그 오만하게 만드는 권세 의지하지 말고, 죄악된 것들 꿈꾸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곧 복 있는 삶이라, 형통한 삶이라 시편 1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리. 우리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았을 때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고백할 수 있나요? 이 고백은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온 사람의 찬송의 고백인 것이죠. 오늘 이스보셋의 모습을 보면 사람을 의지하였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결국 자신도 모르게 죄인의 길에 서 있고 악한 꾀를 쫓는 삶을 살고 있고 오만한 그러한 교만한 자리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죠. 결국 일이 터지고 나니까 자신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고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왕성하게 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복이 물씬 물씬 풍겨나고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영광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 사람을 의지하고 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여서 결국 악한 술수와 계책으로 살려는 사람, 죄악된 것들을 그저 쉽게 생각하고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 권력을 차지하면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 결국 그러한 이들의 마지막은 정말 암울하기 짝이 없는 모습으로 끝이 나고 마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전철을 밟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스보셋의 그 안타까운 삶의, 그 불쌍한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 삼게 하시고, 다윗의 그 왕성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바라보며 본받게 하시고, 우리 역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다른 것 돌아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고 나아가는 하나님 복된 삶을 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는 도끼 발등 찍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발등을 찍히고 말죠. 우리가 사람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거룩한 말씀의 고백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하는 거룩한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셨는지를 생각하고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더불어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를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토요일 주일이면 우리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동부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이 아이들을 돌보는 사역자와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성경학교, 알찬 성경학교, 또 아이들에게는 신앙의 큰 도전과 비전을 품는 그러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입술을 모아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돌아보시옵소서. 우리를 돌아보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